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지난 이십 년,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여러모로 고생 많으셨습니다. 더욱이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우리 모두가 어려웠던 시절 지난 한 해 아니었겠습니까? 아, 오늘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을 맞이해서 어, 지난 한 해 모든 나쁜 일들 다 지워버리고 어, 새로운 시작으로 우리 코로나십구도 하루빨리 소멸되고 생기를 찾아서 여러분 가정에 행복과 기쁨이 되고 건강하시고 마음에 먹은 일들 소원청, 소원성취하시길 기원드리고 싶습니다.